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뉴보텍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삼월 한 달 내내 우리 주주님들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정말 우리 주주님들이 예민하기 짝이 없는 이 상장 폐지 시즌에 주가가 너무 많이 무너지다 보니까 한 달 동안 많은 분들이 정말 마음고생 많이 하셨는데요. 지금 현재 삼월 마지막 장 거래량과 함께 폭발적인 거래량과 함께 반등 모멘텀 나와주고 있어요. 뉴스 기사와 공시 확인하신 분들 아시겠지만 상장 폐지 실질 심사 위기에서 어느 정도 벗어났다라는 호재라고 여러분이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뉴보텍 과연 지금 이 반등 모멘텀을 통해서 주가 회복세 얼마나 더 빠르게 가져갈 수 있을지, 오랫동안 물려 계셨던 분들, 삼월 한 달 내내 고생 많으셨던 분들, 사월은 고생한 만큼 보상받을 수 있는 달이니까요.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 일 차 반등 목표가 확인하시고 기분 좋게 주말 동안에 매매 전략 한번 세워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 제가 짧게 여러분께 추천 종목 하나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참 돈 나올 구멍 없죠. 모두가 돈 때문에 마음고생하는 시기인 것 같은데 제가 우리 주주님들께 돈 나올 구멍 하나 만들어 드리려고요. 제 영상 찾아오신 우리 주주님들을 위한 선물이니까 꼭 한번 챙겨 가시고요. 알기만 해도 큰 돈 될 수 있는 이번 달 추천 종목, 중국계 자본 유입과 함께 시세 임박에 되어 있는 종목이니만큼 우리 주주님들 적재적소의 타이밍에 투자해서 큰 돈 만지실 수 있게 도움드리겠습니다. 이 추천 종목에 대한 정보를 일단 간단하게 브리핑 드리자면 올 상반기만 해도 천 퍼센트 알파의 상승 시나리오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최 비서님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주가가 열 배, 스무 배가 뛰어요? 말이 돼요? 말 안 되는 것 같죠? 여러분께 그 상승 시나리오를 제대로 된 수익으로 안겨줄 수 있는 역대급 종목이니까 꼭 한번 챙겨가시고요. 매출 영업이익은 당연히 우상향이죠. 매출 영업이익 개박살나고 있는 재정성 안 좋은 종목을 우리 주주님께 제가 드릴 리가 없잖아요. 현재 세력이 이미 바닥을 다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도박이라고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일단 세력이 바보 멍청이도 아니고 당장 떨어질 종목에, 비전이 없는 종목에 이렇게 장기간 물량을 매집하고 자리를 잡을 리가 없잖아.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너무 큰 걱정하지 마시고 안전 수익주라고 생각하시고 접근하셔도 충분하고요. 미공개 주도 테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올 상반기부터 에이아이, 반도체 요런 테마들이 엄청 상승 모멘텀 가져가잖아. 테마만 똑바로 잡는다면 이전에 증권가 리포트에서 단 한 번도 나온 적이 없던 소외주들도 한 세 배, 다섯 배는 기본으로 오르고 있는 테마 주도 시장에서 미공개 주도 테마를 미리 알 수 있다? 개나 소나 다 알고 있는 뭐 전기차, 리튬, 이차 전지, 뭐 반도체 이런 거 말고 정말 여러분만 미리 세력들과 함께 미리 자리 잡을 수 있는 주도 테마를 보유하고 있으니까 기대하셔도 좋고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중국계 자본 투자, 사실 이게 제일 큽니다. 일단 중국계 자본 투자는요, 금액의 단위 자체가 달라요. 다른 여타 종목들보다 자본 기반을 훨씬 더 탄탄하게 다지고 상승 모멘텀 시작하기 때문에 바짝 올랐다가 와르르 무너지는 그런 하루살이 상승, 힘없는 상승 절대 아니고요. 단단하고 힘있게 우상향하는 종목이니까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 차트가 레인보우 로보틱스 차트인데 우리 주주님들 레인보우 로보틱스 딱 일 년 전 이맘때쯤에 삼성전자의 버프 제대로 받고 이만 원대에서 십오만 원대까지 무려 육백에서 칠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 모멘텀을 가져왔죠. 불과 한 이, 삼 개월 만에 이 정도로 주가가 올라졌단 말이야. 여러분, 우리나라 기업이 푸시를 해줘도 여섯 배, 일곱 배가 오르는데 중국 자본이 제대로 서포트 들어와 준다? 열 배 넘게 오르는 거 절대 불가능한 이야기 아닙니다. 자, 이건 알에프셈이라는 종목의 차트인데요. 우리 주주님들 바닥 저점 이천 원 대비했을 때 이만 구천 원까지 그냥 딱 봐도 그냥 한두 배 오른 수준이 아니잖아요. 우리 주주님들 열 배 이상의 한 천오백 퍼센트의 상승 모멘텀을 가져오고 있죠. 자, 우리 주주님들 저점 대비 열다섯 배 상승 모멘텀 가져오는데 한 달이 채 안 걸렸어. 아직도 열 배, 스무 배 상승 모멘텀이 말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이 모르니까 말도 안 되는 것 같죠? 이렇게 상승 모멘텀 이 정도의 수익 가져가는 거 똑똑한 사람들은 다 알아서 가져갑니다. 제대로 된 작전을 세우지 못하고 정보력이 부족하다 보니까 아, 열 배, 스무 배 수익은 뭐 보는 사람만 보는 거지 내가 어떻게 봐 싶으신 거거든요. 여러분의 수익으로도 가져갈 수 있으니까 자신 있게 한번 투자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이 종목은 크리스탈 신소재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 같은 경우도 큰 손 세력과 함께 테마 잡고 팔백 원대에서 오천 원대까지 무려 여섯 배, 일곱 배 가까운 상승 모멘텀 가져왔죠. 여러분, 테마만 잘 잡고 세력 거래량만 제대로 잘 터져줘도 일단 다섯 배에서 일곱 배는 그냥 갑니다. 여러분이 몰라서 그래요. 자꾸만 올라가기 시작하고 나서 깨닫고 중간에 부랴부랴 들어갈라 그러고 괜히 물리고 추격 매수하다가 손해만 보고 그런 경험만 많아서 그렇지 여러분도 미리 알고 들어가면 열 배, 스무 배 수익 보는 거 절대 남일이 아니라니까요. 의외로 다섯 배, 열 배, 열다섯 배 상승 모멘텀 가져가는 종목 많습니다. 굉장히 쉬워요. 돈 나올 구멍 없는 것 같죠? 아니에요. 우리 주주님들이 몰라서 그래요. 제가 이번 기회에 한번 제대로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에요. 제가 이렇게 추천 종목 드릴 때마다 수익 보시는 분들이 저한테 그렇게 돈 자랑을 해주시거든요.
어, 저 주식하면서 맨날 마음고생만 하고 수익 한 번도 못 봐봤는데 이번에 처음 돈 벌어봤어요. 딸내미 등록금 벌었어요. 최비서님도 가방값 벌었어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돈 자랑 해주시는데 너무너무 뿌듯합니다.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떵떵거리면서 돈 자랑 해주시는 분들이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번 추천 종목 무료로 드릴 거고요. 시나리오 파일과 함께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제가 그냥 무책임하게 종목만 띡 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우리 주주님들 최비서 추천 종목 매매 전략 시나리오까지 깔끔하게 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우리 주주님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무료로 이번 기회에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특히나 여러분이 걱정하시는 거, 제가 이거 사라고 여러분한테 종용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안 사면 어, 혼내줄 겁니다 하면서 막 칼 들고 협박하는 거 아니거든. 우리 주주님들, 아 이거 뭐 주가 조작 아니에요. 이거 사라고 자꾸만 강요하는 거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데 말 그대로 이 종목을 여러분의 수익을 위해서 추천드릴 뿐이지 사고 말고는 여러분 마음입니다. 뭐 제가 뭐라고 여러분 돈 가지고 사라 마라 뭐 명령을 하겠어요. 부담 없이 챙겨가세요. 필요하신 만큼 가져가시면 되고요. 추천 종목 부담 없이 가져가시고 이 종목을 얼마나 사느냐 마느냐는 전적으로 여러분의 선택에 맡기고 있으니까 너무 막 크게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대로 돈방석 앉을 수 있는 추천 종목 제가 시원하게 쏴드리도록 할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뉴보텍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상장 폐지 시즌 바야흐로 삼월이죠. 지금 감사 보고서나 실적 보고서 같은 걸로 많은 종목들이 상장 폐지 실질 심사의 기로에 놓였다가 빠졌다가 막 난리도 아니었거든요. 여러분, 사실 뉴보텍 감사 보고서 제출이 점차 지연됨에 따라서 삼월 중순 말부터 하락폭이 엄청 커졌단 말이야. 많은 분들이 아니, 저 감사 보고서가 뭔데 저거 못 냈다고 주가가 이렇게 무너질 일이야? 많은 분들이 의아하셨을 거예요. 여러분, 감사 보고서 이슈는요, 우리 주주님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크리티컬한 영향을 주가에 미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왜 그런 거냐면 보통 매년 삼월에서 사월 사이 감사 보고서 시즌이잖아요. 우리가 보통 상장 폐지 시즌이라고 합니다. 이게 왜 그런 거냐면 감사 보고서를 기간 내에 제때 제출하지 못했거나 혹은 감사 보고서에서 감사 의견을 적정을 받지 못하거나 그런 경우에는요, 곧바로 상장 폐지 실질 심사를 겪게 돼요. 보통 그렇게 되면 투자 심리도 많이 위축되고 아씨, 상장 폐지 후보라는 거잖아 라는 것 때문에 물량도 되게 많이 빠지고 엄청 큰 악재란 말이야. 게다가 거기서 삐끗 잘못해서 상장 폐지 실질 심사에서 뭔가 얻어 걸린다. 아, 그러면 상장 폐지 위기까지 놓일 수 있는 거란 말이죠.
감사 보고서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여러분이 삼, 사월에는 진짜 이 감사 보고서가 폭탄이거나 혹은 주가의 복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보세요. 감사 보고서 제출 지연으로 무너졌던 주가 현재 적정 판정 받자마자 바로 회복하죠. 여러분, 그간 무너졌던 주가 회복 탄력성이 엄청 빠릅니다. 결국엔 얘가 악재였던 거야. 감사 보고서를 제때 제출 못하고 어영부영하고 있었던 게 악재였다는 거예요. 상장 폐지 실질 심사 위기에서 벗어나면서 지금 반등 모멘텀 엄청 가파르죠. 그간 계단식으로 몇 주 내내 떨어졌는데 하루아침에 지금 절반 넘게 주가를 회복하고 있잖아. 여러분, 구백 원대 주가까지 지금부터는 마음 편하게 달려가시면 됩니다. 일단 단기적인 악재가 해소된 만큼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 일 차 목표가 잡아가시는 거 어렵지 않을 거예요. 제가 이거 깔끔하고 이해하기 쉽게 정리해서 여러분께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거든요. 당장 사월 우리 주주님들이 바라시는 원금 회수와 수익 구간을 가져가기 위해서 뭘 알아야 하는지 요거 꼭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무료로 드리니까 안 가져가실 이유가 없고요. 이 정보를 모를 때보다 무조건 더 나은 매매 전략, 무조건 더 나은 주식 계좌 잔고 가져갈 수 있게 도움 드릴게요. 그만큼 제가 자신 있게 엄선한 정보만 준비했으니까 그만큼 제가 자신 있게 엄선한 정보만 준비했으니까 친구 보여주지 마시고 혼자만 보시고요. 자료와 더불어서 우리 주주님들이 또 좋아하시는 소통방 초대 코드 같이 보내드립니다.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이 절대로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보고 드리고 있어요. 관련 브리핑 영상과 저의 수익률까지 인증드리면서 여러분이 저 믿고 따라오실 수 있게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뉴보텍 세 글자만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여러분 보기 편하시라고 문자로 시원하게 쏴드릴 거야. 이게 진짜 안타까운 게 무료로 드린데도 안 챙겨가셔. 여러분, 이게 말 그대로 미공개 정보기 때문에 제가 당장 이런 공개적인 방송에서 모든 걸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대신에 제 영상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간절한 마음으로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이거 그대로 아낌없이 공유해드리고 있거든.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너무 부담 가지지 마시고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 너무 답답해하지 마시고 제가 드리는 이 선물 꼭 한번 챙겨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가파르게 원금 회수 구간으로 진입하고 있는 만큼 우리 주주님들 지금부터 기민하게 달려가셔야 돼요. 주는 밥도 못 떠먹고 괜히 또 뒤통수 맞지 마시고 제가 여러분께 수익 구간 안전하게 챙겨드릴 수 있을 때 한번 가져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두 다리 쭉 뻗고 편하게 매매 전략 세우고 삼월 마무리하실 수 있게 도움 드릴게요. 뉴보텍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이 수익 보실 때까지 든든하게 끝까지 케어해드릴 거예요.
절대 혼자서 마음고생하면서 남들한테 말 못할 돈 걱정하고 쓸쓸하게 외로운 싸움하고 막막한 주식하지 마시고 저 최비서와 함께 돈 걱정 없이 마음 편하게 안전하게 똑똑하게 설계할 수 있는 주식 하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